등장! 반짝이는 순간!
박수 부탁해. 재주 좀 부려볼.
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! 공연 준비 끝!
잠시 조용히 계시길.
눈보라와 함께 춤춰봐.
대적의
짜잔!
죄송합니다.
온 세상
변명은 끝나지 않았습니다.
곧 공연 시작.
놀라셨나요?
서프라이즈!
뜨끈뜨끈하지?
수중 환원 천명을 거스를 수.
바람을 타고
거품이 되어라.
날 찬송하렴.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
진정하자. 재주 좀 부려볼.
누룽지야, 불을 뿜어라.
공연의 하이라이트.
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. 헛! 날 지켜봐줘. 착착, 핫! 핫, 핫, 자, 자, 헛! 핫! 등장! 샤! 후! 야! 온 세상을 따뜻하게!
치. 헛. 박수 부탁해. 여길 보라고.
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! 뜨끈, 잘 봐. 핫! 핫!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. 자, 핫! 핫!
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 일어나라.
운명이여 모래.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.
고개를 숙여라. 하! 모든 높은 자를 내려볼지어다.
하, 야,
운명의 화영.
하, 정수.
<laughs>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 후!
공연 시작. 재주 좀 부려볼.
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. 누룽지 전력을 다할게. 날 지켜봐줘.
아녀반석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.
수중 환원 운명이여 드러나.
바람을 타고.
고개를 숙여라. 거품이 되어라.